플레이. 맞다 맞다 해라. 한철에 좀 분발해야 되겠더라. <laughs> 차고 났어 맨날.
온다.
한 방에 먹으면 안 돼. 헷갈리나네. 다 뭐하노 세면 내 뭉쳐가지고 씨.
집중 뒤에 한 명.
상황 벌려 쭉 라인 벌려.
시원아. 아, 벌려.
내려가줘야지. 상황 내려가줘야지. 좋아 상황이 좋아.
야, 세영이 21 21 끊어. 오케이, go go.
다 찍었다.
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괜찮나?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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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 다치게 잘 안 다치게.
동야 뒤에.
상황 쑥 들어가 믿고.
뒤에 뒤에.
이야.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플레이 화이팅. 맞게 맞게임이야 맞게임.
콜 좀 해주고 콜 좀 해주고 서로 겹치잖아 겹치잖아 세 명. 아유 씨. 다칠까봐서.
아이. Go go go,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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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에.
아씨. 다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세 명이 겹친다 이거.
누나 봐줘 뒤에.
보라 상황 내려가지 말고 올라가.
돌아 겹쳐 겹쳐 한 명씩 한 명 뒤에. 뒤에 뛴다 세영아. Go go go.
덕공 콜!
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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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백 빨리 백. 상황 뒤에 책임져야 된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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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가가가.
발 좀 발로 치마 다친다.
아이 수비.
이야 오늘 머리 좋다. 와. 호건이 오늘 머리가 제일 좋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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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백 내려가야지 그대로 범 자리. 창원 안에 들어가. 창원 센터 들어가.
뒤에 온다.
야, 집중해, 동훈아, 해줘. 있잖아. 뒤에 하나, 뒤에 둘. 오, 세영이, 세영이, 세영이 good. 21, 21.
창원 올라가라 빨리. <laughs> 아이고야. 슛을 해라. 이상하게 키 넘기지 말고. 뭘 그래 펴 세. 호건아 백, 호건아 백. 창원 나가고. 한 방에 먹지 마. 뒤에 도고 뒤에.
Back, back, back. 뒤에 9번. 9번, 9번. 오케이.
창원 올라온나 이제.
선수 21. 계속 가, 계속 가.
호구얀, 호구얀.
아,
백, 백. 덕구얀 반대.
아이고.
아, 쉬운데 놔두고 왜 그러노.
라인, 자, 라인. 아이고, 야, 씨.
아, 나이스.
시우야. Go go go, 좋아, 좋아. Go go. 풋수비. 다시, 다시, 화이팅, 화이팅.
죽어도 안 쳐다보는데.
아니, 마지막, 마지막.
앞에 눌러, 앞에 눌러. 편하게 두지 마.
너가 다 줘라, 씨.
한철형 센터.
뒤에 롱 하나, 롱 하나. 오케이, good.
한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 가, 가.
한철, 호구나, 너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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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오케이, 동훈이 good.
장하이 벌리고, 장하이 올라와, 장하이 올라와.
뒤에, 뒤에 뛴다, 뒤에 뛴다.
<laughs> 씨, 패스. 영범! 어디 보고 패스하노? 장하이 다시 벌려. 돌아, 장하이 몸 돌려야 돼. 어, 장하이 좋아. 장하이 벌려, 라인 벌려.
밟지 마, 밟지 마, 밟지 마. 한 명, 한 명만, 한 명만.
영범.
밟힌다. 뒤에 하나 뛴다, 동훈아.
장하이 옆. 장하이 옆.
뒤에, 뒤에 뛴다, 뒤에.
아이고, 이씨. 좋아, 좋아. 장하이 마무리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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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가.
아, 가만히 있었다 난다.
열이 많이 났었다.
이건 살이 안 빠진다고요?
살은 빠지긴 했지. 근데 이게 살이 아니지. 땀이지 뭐.
가자, 집중해, 코너야. 천천히, 천천히.
반대, 덕권 반대. 아니, 호건 반대. 호건 반대!
우리 거.
<laughs> 범위 올라와. 다시 창원 벌리고 창원 올라가야 돼. 벌려 올라가.
동아리 뛴다 30번.
범아 임마! 창원 백! 니가 내려가야 돼. 니가 내려가야 돼. 창원 내려가야 돼. 센터! 센터!
뺏기면 안 돼.
발 조심, 발 조심.
뺏기면 안 된다.
실컷 잘 뺏어놓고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양이 보면 좀 쏘고.
그러니까.
에이.
빡센데, 빡세.
많이 들어온다.
오, 백업해.
범위 가자, 범위 가져야 돼. 에이, 어려운데. 아헤이, 욕심! <laughs> 창원아 왼쪽.
천천히, 천천히.
창원아 거기 그냥 거기서. 거기서.
벌려, 벌려.
왼쪽 와, 왼쪽 와, 이제 왼쪽 와야 돼.
때려봐, 때려봐. 세영이, 세영이, 세영이.
반대 뛴다. 호근이 내려가야 돼. 아무도 없다. 내려가야 돼. 호근이 반대. 호근이 반대 내려가야 돼.
아이고.
<laughs> 아, 내려가라. 안 내려가.
세영 혼자 뒤에 하나.
범위!
올라.
혼자 해, 혼자 해. 몸으로 밀어. 아유, 핸들면 나와!
아.
잠깐만, 이제 올라온다. 큰일 났다. 올라온다, 범위. 차이. 콜!
해줘, 해줘. 없잖아, 없잖아.
천천히.
아헤이!
때려야 돼.
또 시작이다, 이거. 와.
세영 해줘, 세영 해줘. Go go go, 우리 우리.
뭐한데? 아, 그래서 공 차면 되나?
한 명 빈다, 한 명 가운데 빈다.
와.
잡아, 잡아. 잡아, 21 잡아. 자리만 자리 잡아, 자리.
창원아, 준비해야지, 창원아. Good, good, good 슛, good 슛.
코너, 코너. 뒤에, 뒤에, 뒤에.
이야.
나이스! 행공, 행공, 공, 공, 공. 좋아, 좋아. 앞에 눌러, 앞에 눌러. 같이 가, 갈 거면 같이 가야 돼.
아따 몸 많이 들어온다. 열정이 우리랑 안 맞네.
우리가 여기 열정까지 더했으면 다 부서졌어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좀 안 다치게 빼야 돼.
돌아 간다.
돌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이고.
서.
막아야지.
가기 나도.
9.
가지마. 안돼. 안돼. 좋아. 앞에 라인 있다. 크게.
살살 살살. 템포 죽여, 템포 죽여. 없다, 절대 없어.
헤이.
아이씨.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상하 뒤에 한 명. 반대 가, 반대. 나또 올라가. 세 명이 이거 공 받을 필요가 없잖아. 아이씨, 으이씨. 혼자 골대. 핸들 알고. 열정이 좋다.
그래야지.
안 나오면 슛해.
그래야지.
슛해라 그냥.
그래야지.
저 소녀 뭔데? 백! 상하 백! 상하 가, 상하 눌러. 덕분에 뒤에 간다. 아, 다 가운데를 보고 있다.
까비.
슛 뭡니까 그거?
아 몰라.
<laughs> 올라가! 내려오지 말고 혹은 올라가! 상하 바로 올라가야 돼, 바로. 덕분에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가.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이제. 상하 콜! 혼자 가, 혼자 가면 되잖아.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덕분에 올라가야 돼. 상하나 빨리 콜!
와, good이요.
Good 슛, good 슛. 골대로 차라, 근데. 앞에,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눌러, 앞에. 창원아, 앞에 가. 창원아, 놔두고 앞에 가, 그냥. 다 앞에 나오잖아. 줄 데 없어. 가! 가! 덕구 뒤에 한 명, 덕구 뒤에 한 명. 그래. 구경하고 있을 필요가 없다. 가.
나이스 세 번째 다리 슛.
<laughs> 세 번째 다리 아이가. <laughs> 말이 없는데? <laughs> 앞에 가, 앞에 가. 자리 좀 말해주고. 창원 백.
앞에.
한참 가운데 카와 쳐야지. 뭐, 좋아, 좋아. 쉽게, 쉽게, 쉽게. Good. Good. 올라가 또 받으러 가야 돼. 창원이. 사이, 사이. 가야지, 또 가야지. <laughs> 좋아, 좋아. 우리 끈 같다. 호구이!
때려.
와.
때리자, 때리자.
앞에 한번 주고, 한번 치고. 와, 뭐고? 뭔데? 뭔데?
가자, 가자, 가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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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호구 내려가, 반대!
1대1, 1대1.
창원아 할 때가 아니랄까.
가져야 돼.
아이고.
아. 범위 콜! 범위 올라가, 범위 올라가, 범위 올라가. <laughs> 상황이 벌리고. 반대 호구이! 왔다, 호구이 왔다. 와. 창원아 콜해라. 마무리!
계속 때리면 되겠구만.
아유, 씨. 끝까지 창원 몸까지 몸 넣어, 몸 넣어, 그냥 몸만 넣어. 다리 뻗지 말고. 왼쪽, 호구이 왼쪽.
보면 거.
천천히, 천천히. 골대. 골대 그냥. 그래. 오.
끝났는데.
골대 골 할까?
58분.
자, 1분 1분.
아, 때려야 돼.
왼발에 된다. 와. 창아, 그냥 따라만 가다. 차 따라만 가면 돼. 반대, 혹은 반대. 창아 오른쪽, 다시 왼쪽 뒤에 봐야 돼.
공부 가, 공부. 가, 가져가야 돼. 여기 존나 많네.
창원이.
논스톱. 그렇지.
끝내겠습니다. 시간 됐죠?
수고하셨습니다. 예, 50분.
수고하셨습니다.